이천이십일 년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일 위. 국내 명품 아파트 브랜드가 선택한 프리미엄 천연 벽지. 주식회사 오가닉트리가 친환경 공간 케어 브랜드 나무앤케어로 여러분께 더 가까이 다가갑니다. 실내 표면적에서 벽지가 차지하는 비중은 총 사십 퍼센트. 벽지를 바꿔야 집이 건강해집니다. 나무앤케어는 화학 성분 없이 편백나무, 소나무로 제작. 쪽, 홍화, 울금, 정향 등의 천연재료로 염색. 전문 시공팀이 천연벽지에 맞는 친환경 시공을 제공합니다. 벽지의 미세 기공이 자연적으로 습기를 머금거나 배출해 더욱 쾌적한 실내 습도를 만들어줍니다. 피부가 예민한 아이가 걱정된다면 프리미엄 나무앤케어를 소개합니다. 특허물질 천연 고분자가 유해물질을 흡착 후 분해해 아이방 실내 공기질을 개선합니다. 또한 벽지에 불이 잘 붙지 않고 유독가스가 없어 화재 안전성 up! 천연벽지 특유의 고급스러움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up! 플라스틱을 녹인 실크 벽지가 아닌 자연 그대로의 천연벽지 사용으로 우리의 환경까지 지킵니다. 공간에 자연을 담은 천연 주거 공간, 나무앤케어와 시작해보세요.